안녕하세요. 오늘은 티타늄 리프팅 셀프 시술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얼굴에 좀 살이 없고 그다음에 요 라인이 이제 생기려고 하는 전형적인 청년, 중년, 뭐 어떤 그런 여성이어서 어, 티타늄은 좋은 점이 통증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고, 그런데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나서 어, 좀 살이 없고 어, 이런 라인, 팔자라든지 심술보 라인이 생기려고 하는 어, 그런 여성분들한테 아주 탁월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백이라든지 뭐 모공, 그 다음에 어, 이런 피부결 이런 것도 조금 좋아지는 느낌이 있어서 어, 제가 오늘 실제로 셀프 시술을 해보고 얼마나 좋아지는지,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시술인 관계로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시술을 할 텐데요. 티타늄 리프팅 레이저의 팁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이실까요? 물이 좀 맺혀있죠? 사파이어 blue cooling system이라고 해서 아주 즉각적으로 쿨링을 시켜주는 어, 티타늄 리프팅의 핵심적인 것이고요. 여기 보면 세 가지 파장이 나오게 되는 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촉하게 될 때 즉각적으로 쿨링을 해주기 때문에 통증이라든지 부작용이 아주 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효과는 요, 어, 삼 파장 빛이 나오는 요 팁에서 나오기 때문에 접촉식으로 하는 빛파장, 아, 벌크 히팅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어, 울쎄라나 써마지 이런 기계들은 한 레이어만, 어, 타겟으로 해서 효과를 나타내게 하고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근데, 어, 티타늄 리프팅은 벌크 히팅이라고 해서 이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피부층에 넓게 그리고 깊게 이 빛이 조사가 돼서, 어, 빛을 열로 바꿔서 즉각적으로 리프팅 효과를 주게 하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티타늄 리프팅은 스팀 모드, 에스에이치알 모드 두 가지가 있고 힐리브의원에서는 두 가지 모두 다 하기 때문에 오늘 저도 두 가지 모드를 모두 해보겠습니다. 좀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좀 시술을 해볼게요. 쿨링을 좀 한 다음에 젤리가 떨어지네요. 저는 마취를 안 한 상태인데요. 아이고, 젤리 떨어지네요. 요 삼 파장, 어, 칠오팔일공 일공육사 삼 파장이 팔 밀리미터까지, 그러니까 아주 깊숙한 층까지, 어, 열을 조사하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가 굉장히 즉각적으로 나타나고요. 좀 따뜻한 느낌 좀 마취 안 했는데 그냥 좀 따뜻하고 어쩔 땐 좀 찌릿하고.
네, 이렇게 시술이 끝났는데요. 어떠신가요? 붉은기가 살짝 있긴 하지만 어, 완전히 up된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부작용 없고 통증 없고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있다. 저같이 얼굴 마결고 조금 효과를 다른 레이저 리프팅에서 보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있다. 그리고 덤으로 모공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톤업, 미백 효과 그런 게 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